안녕하세요, 강냥이넷입니다. 펫트밀 사료를 저희 한 달째 먹여보고 있는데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뷰의 눈물과 그리고 아뷰의 체중, 그리고 발광이의 식분증, 요 세 가지가 제일 걱정이 되었던 부분이었는데요. 아뷰를 먼저 살펴보면요. 아뷰의 다이어트 리포트, 여기가 1주차, 2주차, 그리고 4주차가 있어요. 3주차는 왜 없느냐? 3주차 때는 그때가 추석이어가지고 2주차 그 사료를 보내주실 때 3주차 거를 같이 보내주셨어요. 아뷰는 원래 5.4kg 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목표 체중량이 최종 목표가 3.2kg까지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 거였는데 2주차 때 보면 아직 그대로예요. 이제 5.3kg까지 이제 체중을 조절하려고 했었는데 마지막 4주차를 봐도 그대로 아직 5.4kg. 체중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여자들 다이어트 할 때도 그렇지만 한 번에 이렇게 훅 빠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뷰도 이제 체중이 빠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발광이를 보면요. 발광이는 이제 1주차 때 3.2kg였어요. 발광이는 적당한 체중이기 때문에 체중 조절이 아니고 이제 발광이는 식분증에 도움이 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1주차 때는 뭐 다 별다른 변화가 잘 안 보였는데 확실히 2주차 때 되니까 조금 식분증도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 그리고 몸무게도 잘 유지되고, 그리고 일단은 밥을 너무 잘 먹었어요. 그전에도 밥 먹을 때 항상 500원짜리 동전만큼의 크기의 사료를 남겼었거든요. 근데 이번 것도 조금 조금씩 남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펫트밀에 말씀을 드렸더니 펫트밀에서 아 그러면은 계속 남기니까 칼로리를 높여보자 하셔가지고 칼로리가 조금 있는 사료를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4주차 때 살이 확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2.8kg까지 빠졌었는데 이제 그 마지막 때 4주차 때 마지막으로 보내준 사료를 먹이니까 너무너무 잘 먹고 하나도 안 남겼어요. 하나도 안 남기고 너무너무 잘 먹어가지고 다시 3.2kg가 지금 되었어요. 바로 찌더라고요, 발광이는. 제가 그 아뷰의 눈물도 조금 고민이어서 아뷰 눈물이 이제 괜찮아지는지 이렇게 살펴봤는데 눈물의 변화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저는 이제 좋은 거를 리뷰해드리고 싶어서 그 아무리 이제 제공받아서 이제 아이들한테 먹여보는 거지만 그래도 이제 마냥 막 이게 좋다 뭐 이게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딱 먹어보고 너무 괜찮은 상품을, 사료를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상담 직원분께도 아직은 변화가 이렇게 확 보여지지 않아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리뷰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했었는데요. 눈물이 이번에 마지막 4주째 때 사료를 받고 눈물이 엄청 괜찮아졌어요. 이렇게 막 확 괜찮아진 건 아닌데 조금 조금씩 변화가 이제 조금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약간 기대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밥을 너무 잘 먹어요. 발광이도 계속 남겼었는데 이번 사료는 절대 안 남기고 다 먹고, 아벼도 자기 사료 너무너무 잘 먹고, 일단 밥 잘 먹는 게 이제 그 엄마의 마음으로 <laughs> 밥 잘 먹는 자식들을 보면 되게 되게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밥만 잘 먹어도 너무 좋고, 아벼의 체중도 지금 0.1g 빠져서 5.3kg예요. 그래서 몸무게도 이제 줄어들고 있고 눈물도 좋아지고 있고, 일단 식분증은 없어졌어요. 식분증이 없어졌어요. 식분증이 사료에 따라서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식분증에 이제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펫트밀 사료를 조금 먹여보시면 효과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발광이는 효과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눈물은 조금 조금씩 이제 4주차 때, 한 달째 때 보니까 이제 눈물도 조금 눈에 보일 정도로 조금씩 변화가 보이는 것 같고요. 빨리 변화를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뭐든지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조금 조금씩 변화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벼가 어떤 식재료에 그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러지 검사 비용을 검색해보니까 3, 40만 원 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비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때 보내주신 사료를 먹으니까 조금씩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일단은 한번 사료를 먹어보고 계속 계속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도 안 괜찮아지면 그때는 한번 알러지 검사를 해서 이제 사료를 먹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펫트밀 사료를 급여한 지 한 달째예요. 펫트밀에서 매주 매주 이렇게 그 카톡으로도 확인하고 체중이 어떻게 됐는지 체중 확인하고, 그리고 밥은 잘 먹는지, 눈물 상태는 어떤지 꼼꼼하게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계속 소통하면서 피드백 다 해주시고 하니까 자기들의 이제 강아지처럼 막 너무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드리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펫트밀. 그래서 앞으로 이제 꾸준히 먹여보고 우리 아뷰가 체중 몸무게가 3.2kg예요. 지금은 5.3kg, 나중에 3.2kg가 되면 2.2kg, 2.1kg, 2.1kg를 빼서 예쁜 아뷰의 모습이 되어서 아무래도 이제 몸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관절에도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리도 아파하고 많이 슬개골도 빨리 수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몸무게 조절을 제가 잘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펫트밀과 함께 우리 강아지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펫트밀을 계속 먹이면서 변화하는 아이들의 모습도 잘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끼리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끼리 인사하자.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